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행복하고 기쁜 성탄절 잘 보내셨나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흑암과 혼돈 가운데 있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하기 위해 가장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죄인된 인간을 사랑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극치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셨는지요? 예수님이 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예배는 심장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심장은 혈관을 펌프질해서 영양분과 산소를 몸의 구석구석에 공급하는 중요한 기관이지요. 또 심장이 멎으면 우리 육체의 생명이 멈추고 맙니다. 마치 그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를 통해 창조주이시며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를 살아갈 새 힘을 공급받습니다. 세상에 흩어졌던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배 후에는 말씀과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성령 충만하게 영적 무장을 해서 다시 세상을 향해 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도 삶도 모두 무너지게 되지요. 예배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 드리는 우리의 최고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배자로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의 찬양과 감사를 어떻게 받으셨을까요? 잠잠히 묵상해 보시고 지금 이 시간 주시는 감동을 따라 신앙의 고백을 담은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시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이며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지요. 저는 한 주간 찬송가 이십 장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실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향해 수직적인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릴 때 위로부터 부어지는 은혜와 평강이 마음 가운데 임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감동은 무엇이 있었는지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말씀하셨음에도 유대인들은 어둠에 사로잡힌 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수많은 표적과 말씀을 듣고 보았음에도 하나님이 보내신 참 빛을 외면하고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여서 제자의 신분을 숨기는 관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꺼리낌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시는데도 그들은 자신의 신앙조차 분명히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순간 회당에서 출교당하고 생업을 이루며 모든 인간관계에서 단절을 가져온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지요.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큰 소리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라며 안타까움을 넘어 절규하듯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며 나를 통해 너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단다. 왜 빛의 아들이 나를 떠나서 다시 어둠으로 들어가려고 하느냐. 나는 너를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다. 너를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은 사랑이며 내가 죽어 너를 하나님 품으로 이끌기 원한다. 믿음의 귀가 열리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길 바라노라. 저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애타는 마음이 큰 울림과 감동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 분이시며 그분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어둠에 사로잡힌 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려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심판을 피할 길은 단연코 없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 수 있듯이 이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빛의 자녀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감동을 따라 한 주 동안 예수님과 동행하고 동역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결단하셨는지요? 그리고 마음의 결단을 글로 남기시면 어떨까요?
개인적으로 점검하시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둡고 혼탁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세상 가운데 길을 잃고 방황하던 목자 없는 양 같았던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불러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빛 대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는 더 이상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어떤 말로 사느냐에 따라 믿음이 결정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인가 사람의 소리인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사람의 말인가, 어떤 말로 사느냐에 따라 마지막 날 판단의 기준이 된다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귀가 열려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